포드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여러분? 포드 하면은 최근에 포드 V 페라리를 재밌게 보기도 했지만 애기 아빠인 지금은 포드 익스플로러가 가장 궁금한 차 중에 하나입니다. 솔직히 애기를 낳기 전에는 길에 익스플로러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나 이상했었는데 요즘은 아, 익스플로러 정도 타야지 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익스플로러는 현대 팰리세이드의 가장 실질적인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가격 차이도 많이 안 나고요. 그래서 한때 팰리세이드를 탔던 오너 입장에서 포드 익스플로러를 한번 시승해 봤습니다. 게다가 익스플로러가 전륜에서 후륜구동으로 바뀐 만큼 더더욱 궁금해서 꼭 타보고 싶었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안오준티비 구독, 새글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애기 아빠들 주목해주세요. 익스플로러 시승 시작합니다.
어, 연예인이다, 연예인. 마이크 찬다.
<laughs> 예진아, 포드 익스플로러 앞모습 어때?
앞모습? 어, 예쁜 것 같아. 차를 보면서.
올라프 닮았다고 누가 그랬거든?
어, 진짜다.
영관이가? 올라프, 올라프 닮았어.
어, 진짜네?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하얀색이 이빨이야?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여기다 당근 꽂아주고 싶어. 그 포드 밑에다가. <laughs> 올라프? <laughs> 어, 이십 인치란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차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차체 사이즈에 딱 맞게 보이는 거지.
올라프 진짜 닮았다. 응. 응.
일로 와봐, 예진아. 그 시트를 제 기준으로 딱 맞춰놨어요. 그 이 열 시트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앉아볼게요. 이 열 시트에 한번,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이 열 시트 앉아! 참고로 이 이 열 시트 이쪽에 밟고 타라는 것 같은 발받침이 있어. 여기에.
어.
공간은 어, 카시트를 설치하고도 이 정도 남을 만큼 이 열 시트도 어느 정도 충분한 공간감이 있고, 이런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 봐도 되게 그 어떻게 보면은 남성적인 느낌으로 딱 직선적으로 탁탁 각이 잡혀 있잖아.
응. 미국 삼촌.
어, 가, 어, 미국 삼촌, 그지?
응.
각이 잡혀 있고, 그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제 잠깐 내려봐봐.
어?
잠깐 내려봐.
안 내리고 싶어, 오빠.
잠깐 내려봐, 빨리. 어, 빨리.
이렇게 추운데도 촬영을 한답니다.
어.
안오준티비 많이 좋아요랑 구독해주세요.
어, 빨리 내려봐. 잠깐만. 어. 자, 삼 열 시트에 한번 타볼 건데요. 삼 열 시트는 아, 이렇게 얘를 이렇게 앞으로 하는 순간 순식간에 뒤로 밀려났습니다. 그래서 삼 열 시트를, 아, 삼 열 시트가 전동이네.
진짜 넓다.
그 얘를 left니까 왼쪽을 들어보면은 아, 이렇게 전동으로 삼 열 시트가 올라옵니다. 자, 삼 열 시트가 올라왔고, 이 헤드레스트는 수동으로 피는 겁니다. 와, 근데 헤드레스트가 야, 진짜 얇다. 자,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삼 열은 공조 장비가 이 천장에서 이렇게 마련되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도 저 컵홀더 같은 부분이 생각보다 되게 잘 돼 있고요.
와, 뒤에서 보니까 실내 가죽 색깔 되게 예쁘다.
음. 그치.
어.
익스플로러 사시는 분들은 꼭 실내 컬러를 베이지 기운이 살짝 빠진 아이보리빛 베이지.
약간 그레이빛.
어. 준비된 사수로부터 삼 열 착석. 자, 삼 열 한번 타보세요. 어, 거기 밟고. 아, 삼 열 탈 때 밟고 올라가는 거구나, 여기가.
어, 한번 타봐. 어, 탔지?
오빠 여기는 거의 뭐
아, 삼 열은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네요. 삼 열은 성인, 성인 남자가 타기에는 무리가 있고, 그러니까 접어놓고 다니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필요할 때는 펼치는 용도고, 그렇기 때문에 전자식으로 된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리세요.
악덕.
내리세요, 빨리. 여기 밟고 내려. 여기 밟고. 아, 이게 발판, 삼 열 발판이네. 그지?
어.
거기 밟고, 그치. 거기 밟고, 그렇지. 잘했어. 삼 열 공간을 좀 여유있게 앉으려면 이 열 시트를 조금 당겨서 앉으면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성인 남자가 앉기에는 어, 무리가 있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You made a big mistake thinking I would wait.
근데 왜 안 나가? 나가야지. 응?
이제 나 빨리 나와, 빨리 빨리. 옳지. 한 발 더.
아, 유튜브 찍을 때는 장비가 진짜 많습니다. 애기까지 있으니까 더 많아, 더 많아. 자, 오늘은 익스플로러를 타볼 겁니다. 뭔가 진짜 미국인 같이 생겼어. 미국 삼촌 같이 생겼어. 높은 차가 장땡이네. 애기, 애기랑 다니기에는, 그지? 응? 뭐라고? 와, 바퀴가 은재만 하네. 타볼까? 야, 이 열 시트를 상당히 편하게 세팅하고도 트렁크 공간이 꽤 남습니다. 공간의 여유로움이 상당하네요. 요 하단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비상금을 보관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있고요. 익스플로러의 상징, 아주 큼지막한 이 볼드한 느낌의 레터링은 뒤에 자리 잡고 있고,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다는 힌트는 여기 화살표를 해놨습니다. 여기 맞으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저희 본가에 은재를 맡기고 우리 둘이 데이트를 했습니다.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충주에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냐면요. 충, 충 뭐지?
어.
이제 충 뭐지?
충주.
충주. 지금 충주로 가고 있습니다.
오빠 잘못 썼어.
왜? 안 마실래 그러면?
큰일 났다.
네.
우와, 나 그냥 물에다가 대추양인 줄 알았는데.
포드 익스플로러 완전 신형 모델이죠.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이천십칠, 이천십팔 수입 SUV 일 등을 한 차가 있어. 이 익스플로러 요거 전, 전 거. 길에 진짜 많이 보여.
아, 맞아, 흰색.
어, 흰색이 되게 익숙하지? 그 익스플로러가 완전 신형이 돼서 돌아온 거야, 이 차가. 근데 이 차 처음, 어, 뭐지? 뒷모습은 똑같이 생겼는데 차가? 그 전이랑? 뭐야? 페이스리프트야? 구 년 만에 새로 나왔는데 뭐지? 페이스리프트 한 번 더 하나? 이 생각을 했어.
응.
그래서 모양만 바뀌었는지 알았다?
그런데 모양이 바뀐 게 아니었어. 보통 오빠가 리뷰할 때 막 전륜구동, 후륜구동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응,
일반적으로는 후륜구동 차들이 원가가 높고 고급차에 많이 쓰이고 무게 배분에 더 유리하고 그래서 되게 좀 비싼 차들에 많이 쓰이, 쓰이는 방식이야, 후륜구동이.
응, 응, 응,
전륜구동은 공간 활용하기 좋고 되게 실용적이고 가격도 낮출 수 있고 보통 일반적으로 그 값이 낮은 차에 많이 적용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 그런데 일반적인 흐름은 후륜구동인 차들도 수익성이 안 나서 전륜으로 바꾸는 게 일반적이었어.
응.
비싸게 만들던 걸 싸게 만드는 게 제조업의 본능이잖아.
어.
근데 이 차는 진짜 신기하게도 절, 어, 전륜이었는데 후륜으로 돌아간 거야, 오히려.
전륜이었는데 후륜으로 바꿨어? 응.
그래서 난 그게 너무 좋은 거야. 감성적인 측면은 이제 한국과 미국이라서 이 미국의 그 특유의 투박한 느낌은 있어. 이런 마감재 같은 것도 나름대로 고급스럽게 하려고 했는데 뭔가 약간은 투박하지, 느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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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어, 근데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게 또 오히려 미국 차의 장고장 없는 그런 매력이 될 수도 있어. 근데 봐봐.
음,
한 가지 예로 핸들 열선을 켜잖아? 핸들 열선 켜면 여기 되게 따뜻해.
음,
근데 여기 요 나눔선 있는 데 있지, 여기. 여기는, 여긴 차가워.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아, 미국 삼촌같이 생겼어. 어? 성격 엄청 좋은. 아무튼 되게 뭐랄까, 내가 유럽차, 독일차, 국산차 많이 타봤지만 미국차 많이 못 타봤단 말이지.
음,
오늘 이걸 타면서 여러 가지를 느껴보고 있는데 여러모로 되게 색달라. 재밌는 시승이 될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은재 저기 그 카시트 달고 뒤에 트렁크 열었는데 와, 뒤 트렁크 진짜 넓어.
음. 아, 그래?
어. 어, 공간 뒤에 장난 아니지.
우와.
이게 그게 있어. 전륜구동이었다가 후륜구동으로 바뀌면서 휠베이스가 확 늘어났어.
응.
팰리세이드 우리 타면서 안에 넓다고 느꼈지.
어.
그 팰리세이드보다 이 차가 휠베이스가 더 길어.
아,
휠베이스가 길면은 뭐가 좋냐면은 어, 공간을 많이 뺄 수가 있거든.
공간. 응,
그래서 그런지 이 이 열, 삼 열, 그리고 삼 열 시트를 펴고도 뒤에 공간이 많이 남아. 앞바퀴가 앞으로 엄청 밀려나가 있지. 앞바퀴가 앞쪽으로 밀려나가면서 이 휠베이스가 이렇게 더 길어진 거야.
응,
팰리세이드보다도 휠베이스가 길어.
응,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실내 공간을 잘 뽑아냈다는 거지.
응,
삼 열 시트를 펼쳐도 공간이 이 정도 남아. 그러니까 차가 진짜 크다는 거지, 이 차가.
응.
그치?
Misunderstood, this firewood keeps me sane. Like the teeth round my neck on my gold chain.
근데 나는 이거 지나다닐 때 이렇게까지 큰 차인지 몰랐는데 이거 타니까 엄청 크다.
어. 어, 익스플로러? 그치. 지금 보면은 운전석에 앉았을 때 이 본넷 있지. 이 본넷이 확 곽 잡혀있는 이 모습 있잖아. 그 이 모습이 되게 예쁘더라고. 소리를, 소리에 집중을 좀 해봐봐. 소리.
엔진 소리가 어때? 엔진 소리 어때? 엔진은 육 기통부터 좀 탈만하잖아. 회전질감이나 이런 게. 이 차는 사 기통이야. 아, 사 기통 뭐, 뭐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 아무래도 조금 들어. 그래서 사 기통이라고 해서 큰 기대를 안 했거든? 이게 이천삼백 씨씨 터보 엔진인데 보통 사 기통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배기량은 이천 씨씨거든? 그러면은 실린더 하나당 사 기통이니까 오백 씨씨, 오백 씨씨, 오백 씨씨, 오백 씨씨가 돼서 이천 씨씨가 되는 거야.
응.
얘는 이 점 삼이니까 한 육백 씨씨 되는 거지.
어.
기통당 이게 조금, 조금씩 더 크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엑셀을 밟았을 때 느낌이 카랑카랑한 맛이 살아있어.
어. 어.
봐봐. 그지?
근데 끝에 이런 전기차 소리 같은 그거 뭐야?
아, 그건, 그건 터빈 소리야. 이 차 터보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
아니, 엔진이 은근히 카랑카랑한 그 음색이 다른 여타의 사기통 차들과는 달라. 독일산 사기통, 국산 사기통보다 또 약간 그 다른 매력이 있어. 각각의 보이스가 다 다르다는 것도 참 이 다양한 차종을 시승할 때 느낄 수 있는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사람마다 목소리가 다르듯 차들도 어떤 엔진의 특성 이런 게 이제 다 다른 거지. 엑셀레이터 페달이 되게 민감해.
음.
그래서 엑셀레이터 페달을 되게 조심해서 밟아줘야 돼. 그리고 특히 후진할 때는 더 민감해.
어.
어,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
그거에 대한 세팅을 좀 바뀌었으면 좋겠고.
나 찍는 거야?
어, 이게 뭐야?
나 맨날 마스카라 그거 이- 면봉 지져가지고 했잖아.
어, 어.
근데 이거는 바람으로 올려주는 거야.
바람이야?
드라이기 같이.
와, 진짜 첨단 시대에 살고 있다 우리가. 진짜 대박이다.
잘 올라가지.
와, 와, 어떻게 이런 세상이 지금 펼쳐져 있을까? 포드 익스플로러가 전륜에서 후륜으로 바뀐 것보다 더 신기하다 지금. 아, 익스플로러 하면 약간 근데 진짜 상징적이긴 해. 에스유브이의 약간 상징이야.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는데 그때부터 쫙 그 진짜 뭔가 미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의 상징이 된 차가 바로 이 포드 익스플로러야. 지금 저 앞에 가고 있는 게 요 전 모델의 익스플로러. 저 익스플로러 테일 램프의 상징이야 저게. 어, 근데 저게 약간 그 레인지로버 닮았다는 평도 있어.
어.
왜 그러냐면 레인지로버에서 일했던 디자이너가 포드로 갔거든. 약간 레인지로버 같은 느낌 있지 않아?
네. 어, 그러네.
어. 요 특유의 요 옆모습은 그대로 신형에서도 유지가 되고 있지. 그런데 이제 전륜구동에서 후륜구동으로 바뀌면서 일단 아까 얘기했던 실내 공간이 확보가 된 거, 또 중요하게 뭐가 있냐면 일단은 앞모습이 되게 예뻐졌어. 뒷모습은 아까 저 차랑 별 차이가 없잖아. 근데 앞모습이 차이가 많이 나. 앞모습에서 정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뭐가 있냐면 바로 overhang이라는 게 있어. Overhang. Overhang이 여기야, 여기. 여기가 overhang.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차가 어떻다? 차가 예쁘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다 overhang이 짧았어가지고.
어. 응. 응. 저 산타페만 해도 길잖아. 앞에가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
아, 그러네.
앞바퀴 앞으로 범퍼가 한참 나와 있잖아. 보통 이렇다니까.
아, 아, 저 비엠더블유.
근데 저 삼 시리즈, 저 삼 시리즈는 overhang이 짧은 거지.
어, 그렇네.
그래서 이런 overhang이 짧은 디자인이 확실히 예쁘다 이거지. 몸매가 예뻐지니까 더 매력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아,
아, 근데 이 미국 차에 대한 신뢰도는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미국 사람들은, 내가 실제 미국에서 산 사람이 말해줬는데, 미국 사람들은 레인지로버를 별로 안 좋아한대. 고장이 많이 나서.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오히려 자국 브랜드의 고급 모델을 더 좋아한대.
아, 어, 응, 응, 응,
장고장이 안 나니까. 타봤던 링컨 있지, 링컨. 링컨 내비게이터. 그게 유럽 사람들은 그 차를 별로 안 타잖아. 근데 미국에서는 레인지로버 대신 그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런, 이런 여기, 여기가 차갑고 여기가 따뜻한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다가오냐면 약간 귀엽다고 해야 되나?
응.
미국 삼촌의 귀여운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어, 허점.
약간 그런 모습이야. 어. 자, 이 차는 자동 십 단이야. 십 단. 와, 자동 십 단까지 나온 세상이야 이제. 그래서 자동 십 단에서 이 백 킬로미터로 정속주행을 할 때 알피엠은 천오백 알피엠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 백 킬로미터로 정속주행할 때 알피엠이 아무리 자동 구 단이라도 천육백, 천칠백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얘는 한술 더 떠서 백 킬로미터로 정속주행할 때 엔진 알피엠이 천오백입니다. 천오백. 천오백으로 항속을 하는 거예요. 야, 자동 십 단이 말이 되나? 어떻게 변속기가 십 단이 될 수가 있지? 오빠 옛날에 이천오 년에 베르나 살 때 그 베르나 자동 사 단이었어. 아, 진짜 이 자동차 기술 발전. 근데 이 내연기관의 발전은 이제 거의 막바지다.
응,
이제 전기차야. 그래서 우리, 우리가 타고 있는 이런 내연, 기름 넣는 차들 있지?
응.
이 기름 넣는 차들에 대한 완성도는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로는 거의, 어, 기술적 한계에 모두가 다 도달했다.
끝이야.
어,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
어,
이제 승차감은 어떤 것 같아?
괜찮아?
어.
소박한 것 같아.
승차감도 좀 그런 느낌 있지. 승차감이 팰리세이드처럼 단단해요.
응,
조금 단단해. 팰리세이드도 충격이 많이 올라오는 게 제가 불만이었거든요. 근데 얘도 승차감이 기본적으로는 단단한 편이에요. 좀 더 가족 친화적으로 하려면 조금 더 서스펜션을 무르게 세팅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승차감은 약간 단단한 편이라서 좀 더 물렀으면 좋겠어요.
응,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 차가 가속력이 되게 좋아.
아, 어,
내가 아까 좀 밟아봤다? 팰리세이드 삼 점 팔보다 더 잘 나가는 느낌이야. 아, 엔진이 막 너무 활발해. 수산시장에서 물고기 건졌는데 막 파닥파닥 하는 것처럼 엔진이 그렇게 움직인다니까?
어.
봐봐. 어때? 가속력 어때? 이 무거운 에스유브이가 약간 이렇게 단단하게 세팅한 서스펜션이 아빠 차인 익스플로러가 그래도 질주 본능을 좀 느끼려면, 질주 본능을 느끼려면 서스펜션이 또 너무 무르면 못 달리거든.
근데, 어, 응,
그래서 그렇게 약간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해놨나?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 야, 이천삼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 이 차를 끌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응.
뭐 전혀 부족한 게 안 느껴져요. 주행 모드가 있나? 주행 모드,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에 한번 넣어볼게요. paddle shift를 써가면서 하단.
와, 잘 나간다.
그지?
어,
엔진이 살아있어.
스포츠 모드가 확실히 잘 나간다.
어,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변속 시간이 느려. 사 단에서 봐봐. 플러스 패들 만져볼게. 지금 바뀐 거야.
아.
엔진은 활발한데 변속 시간이 좀 느려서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매번 유럽차들, 국산차들 타다가 이 미국차, 미국 삼촌을 타니까 아주 그냥 재밌네요, 운전이. 그러면 이제는 반대로 에코 모드로 바꿔서 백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쭉 하면은 연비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모드 지금 에코고요. 정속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연비는 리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리셋을 하고, 자, 연비가 이 정도면은 자동 십 단의 어떤 메리트를 많이 가져간다고 볼 수 있겠지만 전체 연비를 보면은 시내 주행에서 연비를 많이 까먹는 것 같아요. 토탈로 보면은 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토탈로 보면 뭐 나쁘진 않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가솔린 SUV 치고.
누구시죠?
은재? 충혼탑. 오늘 은재 빼고 다닌다고 힐 신은 거야?
어.
은재가 정말 많은 걸 바꿨지?
<laughs> 춥지만 않았으면 치마 입었을 텐데.
아, 여기 근데 길 분위기가 되게 예쁘다. 자, 저희는 이제 여기 충주호에 있는 한 카페에 왔습니다. 어, 이게 포드 익스플로러가 처음에 차를 딱 몰고 나와서 스티어링 휠을 돌려봤거든? 이 스티어링 휠 감이 전자식 핸들 치고는 굉장히 그 담력이 독특한 거야. 휠이 나에게 주는 그 담력 있지?
응.
너무 독특해서 처음 그 핸들을 돌렸을 때 굉장히 특별하다는 걸 좀 느꼈어. 근데 그게 또 이제 이 와인딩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좀 펼쳐질지, 어차피 충주까지 왔으니까 충주댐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포츠 모드 한번 놔볼게요. 어, 스포츠 모드로 하니까 엑셀 반응이 확실히 좋아지는구나. 차이가 좀 난다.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야, 오르막인데도 아주 그냥 힘을 잘 쓰네.
와.
사기통 엔진이라고 얕볼 게 아니야.
잘 달린다, 진짜.
그치? 아니, 익스플로러가 약간
어, 되게 스무스하다.
아, 스포츠 주행이 가능한 에스유브이가 된 건가?
아니, 엄청 가벼운 차처럼 잘 달린다, 그치?
그치? 사뿐사뿐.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 페달 담력이랑 스티어링 휠 이 담력이랑 되게 비슷해요. 뭔가 마일드하면서도 무거워요.
어?
부드러운 것 같은데 무거워. 차체가 커서 어느 정도 롤링은 있지만 일단 엔진 파워가 잘 나오고, 그리고 미션 반응 속도에 대한 아쉬움은 좀 있지만 확실한 건 섀시가 좋은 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아까는 좀 단단하게 세팅된 것 같게 느껴졌던 서스펜션이 지금 이런 고갯길을 달릴 때는 또 나름대로 든든하게 잘 받쳐주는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에 대한 느낌도 좋고 핸들링에 대한 느낌도 좋아서 이렇게 달릴 때는 익스플로러라는 거를 잊게 됩니다. 좀 왠지 소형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치? 이렇게 달리니까 차체가, 이거 아까 어, 익스플로러 밖에서 봤을 때 컸잖아.
어.
그렇게 큰 차라는 게 잘 안 느껴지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가볍게 통통거리면서 나가는 느낌이야.
어, 이 익스플로러에서 어느 정도 달리는 맛을 느끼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오늘 느끼게 되네요. 저에게 미국 차는 아직도 좀 생소했는데요. 이번에 익스플로러를 타보니까 왜 그렇게 가장들에게 인기가 많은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상 깊었던 거는 downsizing 엔진의 충분한 출력과 이 차의 퍼포먼스인데요. 패밀리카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퍼포먼스를 즐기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동력 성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요즘 에스유브이의 전성시대죠. 벌써부터 다음 SUV 시승은 또 무엇을 할까 고민인데요. 링컨 에비에이터의 시승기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승기 많이 기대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
I do believe, I do believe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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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believe, I do believe it.